지금 한국 경제가요, 딱 숫자 하나 때문에 말 그대로 전쟁을 치르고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위험한 싸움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천오백. 달러당 천오백 원이죠.
아니, 근데 그냥 환율 숫자일 뿐인데 이게 왜 그렇게 위험한 무슨 정치적인 시한폭탄 같은 게 됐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들여다보죠.
자, 천오백 원이라는 레드라인. 왜 이 숫자가 이렇게 중요해졌을까요? 모든 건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 있을 지방선거에서 시작됩니다. 이 선거 하나 때문에 그냥 경제지표였던 환율이 순식간에 아주 강력한 정치 무기로 돌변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정부가 생각하는 최악의 그야말로 악몽 같은 시나리오인데요. 한번 보세요. 환율이 천오백 원을 딱 넘어선다? 그럼 바로 수입해오는 기름, 가스, 먹거리 가격이 막 치솟겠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장바구니 물가, 주유소 기름값이 확 오르는 거예요. 사람들은 당연히 화가 날 거고 그 분노는 선거에서 여당을 향한 심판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연쇄 반응, 이걸 막기 위해서 천오백 원은 절대 사수해야 하는 마지노선이 된 겁니다.
그럼 정부는 이 방어선을 지키려고 과연 뭘 하고 있을까요? 이제 정부가 어떻게 철벽을 쌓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 텐데요. 정말 말 그대로 쓸 수 있는 카드는 전부 다 꺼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바로 정부의 무기고 삼 단계 전략입니다. 보면 정말 흥미로운데요. 처음에는 일 단계 구두 개입처럼 조용히 말로만 방어하다가 이게 안 먹히면 이 단계로 넘어가서 기업들을 압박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정말 최후의 순간이 오면 금리를 확 올리거나 자본을 통제하는 그런 삼 단계 극약 처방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첫 번째 방어선은요, 바로 말입니다. 구두 개입이라고 하죠. 이게 그냥 아, 우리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돈은 한 푼도 안 쓰면서 시장에 쫙 퍼진 투기 심리를 잠재우려고 던지는 아주 잘 계산된 강력한 경고 메시지인 겁니다. 지금 정부가 쓰고 있는 일종의 비밀병기가 있는데요. 바로 국민연금을 움직이는 겁니다. 원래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를 하려면 시장에서 달러를 엄청나게 사들여야 하거든요. 이걸 못하게 막고 대신 중앙은행에서 달러를 빌려 쓰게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달러를 사려는 제일 큰 손, 이 거대한 수요 덩어리 하나를 그냥 싹 없애버리는 효과가 있거든요. 당연히 환율 상승 압력이 확 줄어들겠죠.
자, 이 모든 치열한 싸움은 결국 선거일에 두 갈래 길로 나뉘게 됩니다. 그 결과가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신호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극과 극의 시나리오가 펼쳐집니다. 만약 여당이 이긴다? 그럼 아, 정책은 그대로 가겠구나 하는 안도감에 불확실성이 줄어들겠죠.
하지만 만약에 여당이 진다면 바로 레임덕 걱정이 나오면서 정치 불안감이 커지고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선 돈을 뺄 좋은 명분이 생기는 겁니다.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사실 누가 이기느냐와 상관없이 진짜 위험한 순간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선거가 끝난 직후죠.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억지로 눌러놓은 스프링은 결국 더 높이 튀어오른다. 이게 바로 인위적으로 환율을 막는 정책이 가진 가장 무서운 부작용을 보여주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스프링을 누르는 동안 에너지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계속 쌓이잖아요. 그러다 선거가 끝나고 누르던 손을 딱 떼는 순간 그 에너지가 한꺼번에 폭발하는 겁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어서 천육백 원, 심하면 천칠백 원까지 튀어오르는 오버슈팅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동안 환율 막느라 쓴 외환 보유고는 그냥 국부를 낭비한 셈이 되는 거죠. 또 기업들은 구조조정을 미루면서 좀비 기업이 되고 중앙은행은 경제 살리려고 금리를 내리고 싶어도 못 내리는 상황에 빠집니다. 결국엔 외국인 투자자들 신뢰까지 잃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뭘 봐야 할까요? 정부의 이 방어선이 지금 잘 버티고 있는지 아니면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정부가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딱 돈의 흐름만 보면 돼요. 제가 여러분을 위한 세 가지 신호, 일종의 toolkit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거짓말 탐지기. 바로 외국인들이 우리 국채를 파는지 보는 겁니다. 만약에 뉴스에서 외국인 국채 대량 매도 이런 기사가 뜬다? 이건 아주 명확한 신호예요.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은 위험하다에 베팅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정부가 아무리 괜찮다고 말해도 그 말을 믿지 않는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
두 번째 신호는 CDS 프리미엄입니다. 이건 뭐냐면 한국이 망할 경우에 대비해서 드는 보험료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만약 이 보험료가 갑자기 막 오른다? 이건 진짜 위험 신호입니다. 우리 눈에는 환율이 안정적으로 보여도 마치 경제와의 화재 경보기처럼 지금 수면 아래에서는 불이 나고 있다고 경고해주는 거니까요.
마지막 세 번째 거짓말 탐지기는 바로 정책의 톤 변화입니다. 정부가 당근을 주는지 아니면 채찍을 드는지 보면 돼요. 예를 들어 수출 기업을 지원하겠습니다 같은 당근 정책을 펴다가 갑자기 외환거래 은행들을 특별조사하겠습니다 라면서 채찍을 들기 시작한다? 이건 정부가 점점 다급해지고 있다는, 쓸 수 있는 좋은 카드가 거의 바닥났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당장의 단기적인 안정을 위해서 나중에 닥칠지도 모를 거대한 경제 폭풍의 위험을 과연 감수할 가치가 있는 걸까요? 정말 어려운 딜레마가 아닐 수 없습니다.